자, 첫 시간입니다. 내 상품을 드라마틱하게 포장하는 수치 치환 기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품들은 갖고 있는 다 고유의 팩트들이 있죠. 그 팩트를 다 수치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주어진 이 팩트의 수치를 우리는 더 많아 보이게 해야 되고 더 분위기가 나게 해야 되고 더 드라마틱하게 어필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수치 치환 기법이라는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더 드라마틱한 숫자를 찾는 겁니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인터넷에 우리 팩트의 수치를 입력해 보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관련된 게 뭐라도 뜹니다. 뭐라도 뜹니다. 근데 그게 더 커 보이고 더 대단해 보이는 거라면 그걸 내 상품의 수치로 대신하라는 겁니다. 치환하라 이거죠. 바로 사례로 들어가죠. 예시와 사례로 공부하는 게 가장 직접적이고 확실합니다. 이 컨텐츠는 사례와 예시가 풍부해서 재밌을 겁니다. 제 독자님이자 수강생인 한 분이요. 인천 송도에서 한의원을 운영하십니다. 대화를 나눠보니 그동안 진료를 본 환자의 수가 18만 명이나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8만 명, 송도에서 18만 명 진료했음. 느낌 없잖아요. 제가 한의원 홍보 문구를 이렇게 바꿔드렸어요. 송도시 모든 인구가 방문한 한의원. 뭔 얘기냐? 인터넷에 쳐보니까 송도시 인구수가 18만 명이더라고요. 어휴, 당장 더 많아 보이는 느낌이 들죠? 군산에서 수산 특산물 판매하시는 수강생이 계십니다. 그동안 판매된 수량을 여쭤보니 11만 세트가 팔려나갔다고 그래요. 30년간 11만 세트 판매. 느낌 오세요? 안 오죠? 제가 이렇게 바꿔드렸어요. 군산시 모든 가정이 드신 땡땡 특산물. 무슨 말이냐? 인터넷에 조사해보니까 군산시 인구가 26만 명이에요. 그러나 가구 수는 11만 가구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구수로 대체하지 마시고요. 요령인데 뭘 대체하더라도 가구수로 포장을 하시면 훨씬 더 많아 보입니다. 인구수보다 가구수는 훨씬 더 적잖아요. 2인 가구, 3인 가구, 4인 가구가 되니까 상품 언어 포장할 때 쓰는 저만의 좋은 요령입니다. 국내 자전거 브랜드의 홍보 문구를 만들어 드렸는데 주력 모델의 누적 판매량을 보니까 7만 대 나갔더라고요. 그러면 7만 대가 판매된 인기 모델 분위기 만들어지나요? 어림도 없죠. 이렇게 바꾸면 분위기 살아납니다. 당신이 오늘 서울에서 하루 동안 본 택시 수가 몇 대나 될까요? 강남역 또는 광화문 사거리에 서서 종일 택시를 세워본다면 엄청나게 세겠죠? 당신이 오늘 눈으로 본 택시 수만큼 땡땡 자전거를 보셨습니다. 네, 서울시 택시 수가 7만 대입니다. 우리 땡땡 자전거도 7만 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품 문구로 바꾼다면 땡땡 자전거는 오늘 당신이 서울에서 본 택시 수만큼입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훨씬 더 많아 보이죠?
물론 어폐가 있죠. 서울시 택시 수가 7만 대란 얘기고 오늘 돌아다닌 택시 수는 휴무자 고려하면 그것보다 적습니다. 반면에 자전거는 현재 타고 다니는 수가 7만 대가 아니라 누적 판매량이 그렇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언제나 그렇듯이 상품 언어는 그럴싸하게 만드는 작업이니까요. 컨설팅한 시계 브랜드가 있는데 누적 판매량이 300만 개입니다. 이제 더 많아 보이게 분위기를 일으켜보는 문구로 바꿔볼까요? 땡땡땡 시계를 찬 사람은 오늘 당신이 본 자동차 숫자만큼입니다. 왜? 서울 시내 자동차가 300만 대거든요. <laughs> 한국 스타벅스 매장에서 아메리카노는 한 해 5천만 장 이상이 팔립니다. 그러면 모든 한국 국민 1인당 한 잔씩 마시고도 남죠. 그러면 스타벅스는 한국인이 모두 마시는 국민커피, 이렇게 광고 문구를 만들 수도 있겠죠. 광고 심의에도 안 걸려요. 팩트니까. 제가 지나가다가 연극 공연 난타를 봤는데 난타 1000만 관객 돌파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밋밋하죠. 이거보다는 한국인 5명 중 1명은 꼭 보신 난타, 이게 낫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상품이 뭐 많이 팔렸다 이런 걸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상품이 많이 팔렸다 이렇게 어필하고 싶으면 줄부터 세워보세요. 가로든 세로든. 그동안 많이 팔린 상품을 세로 길이로 쭉 한 줄로 세워보면 뭐 에베레스트 산 몇 개를 넘었다, 뭐 서울 부산 몇 번 왔다 갔다 했다, 이런 식의 논리입니다. 농심 신라면이 1986년 출시돼서 국내에서만 250억 개가 판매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일렬로 세우면 지구를 112바퀴나 돌릴 수 있는 양이 됩니다. 이런 식이라는 거죠. 여행사 세일즈 코칭을 하면서 알려준 건데요. 한 해 해외 여행객이 1600만 명 돌파, 이런 뉴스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한국인 4명 중 1명은 해마다 해외여행 꼭 갑니다. 당신만 방콕? 오, 이렇게 문구를 바꾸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보험으로 가볼까요? 암보험을 판매한다고 합시다.